오늘은 이 좌전굴이라는 스트레칭에 대한 아주 신박한 꿀팁을 드릴 건데요. 자, 이 좌전굴에 관한 것만 영상만 올렸다 하면 떠오르는 이슈가 있습니다. 그게 뭐죠? 허리 이슈, 허리 디스크 터져요. 뭐 어떤 교수님이 이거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막 댓글창이 난리가 나는 거죠. 그러면 그게 없는 소리는 아니에요. 그럼 어떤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거냐면 골반이 뒤로 많이 주저앉고 이렇게 숙여서 둥그러져서 이렇게 앞으로 가려고 끼우끼우 이렇게 눌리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등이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허리가 주저앉으면서 자극이 오기 때문에 허리 이슈 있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어떤 사람은 이 스트레칭을 해도 허리에 문제가 없는 거냐면 골반 똑바로 세우고 고관절 잘 접어져서 허리를 둥그렇게 말지 않으면서 이렇게 숙일 수 있는 이런 스트레칭을 하면 이거는 하체 스트레칭을 그냥 올인원으로 한 방에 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스트레칭이에요. 근데 내 이 골반 상태에 따라서 이걸 하면 안 되냐, 한, 하면 된다가 있는 것이지 무조건 좌전굴 스트레칭 하면은 허리 이슈가 있는 게 아니라는 걸 꼭 좀 알고서는 스트레칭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자, 그러면 오늘은 허리가 이 각도이든지 이 각도이든지 아니면 나는 이게 고관절이 유연해서 앞으로 갈 수 있는 유형이라든지 아무 상관없이 허리에 문제 없이 좌전굴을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자, 우리가 보통 좌전굴 연습할 때 이렇게 매트 위에 엉덩이를 대고 앉았다고 한다면 오늘은 매트 바깥으로 엉덩이를 떨어뜨릴 거예요. 그리고 항상 어떤 식으로 준비 운동을 하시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발을 앞으로 숙여서 이렇게 발을 잡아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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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려고 이렇게 하시죠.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거꾸로 할 거예요. 발바닥을 매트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무릎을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앞으로 이렇게 숙일 거예요. 그럼 앞으로 숙이면 이게 무릎이 바깥으로 아웃으로 벌어져요. 자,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뭐 허리를 구부려서 숙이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를 고관절을 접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한 상태에서 매트를 이렇게 잡으세요. 자, 매트 끝을 잡고 여기서 거꾸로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엉덩이가 뒤로 밀려나갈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유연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펴도 와, 딱 편안하게 되, 되고 원래 내가 좌전굴을 할 때 가려고 하는 것보다 더 많이 접어지는 효과를 얻으실 수가 있는 거고요. 나는 햄스트링이나 이런 데가 뻣뻣해서 이 좌전굴이 힘든 사람이었다 했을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했을 때 다리가 피기가 힘들고 이 상태에서 햄스트링이 당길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서 기다리기를 하시면 되고 여기서 조금 이완이 되고 괜찮아졌다 했을 때 무릎을 조금 펴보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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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같이 좌전굴이 안 되는 사람이 아닌 저도 좌전굴이 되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인 경우에도 이 접어지는 게 달라요. 완전히 배가 완전히 들러붙어가지고 완전히 골반이 그 세워지고 고관절이 딱 접어진 상태로 너무너무 편안하게 좌전굴이 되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발바닥 먼저 대고 그리고 고관절을 골반을 앞으로 허벅지 쪽으로 붙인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딱 당겨주는 거예요. 그때 시선은 앞, 앞, 앞으로 땅으로 숙이지 않고 치켜 들어 올려주고 그 다음에 손을 앞으로 뻗어서 어떻게 해요? 엉덩이가 뒤로 간다고요? 엉덩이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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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와, 진짜 완전히 그 폴더 핸드폰처럼 딱 접힌 그런 느낌이 딱 나면서 이렇게 좌전굴, 와, 이렇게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허리에 나쁘다 좋다 막 이런 거를 너무 따지지 마시고, 그러니까 허리가 나쁘니까 여러분 고관절 좋아지는 스트레칭 하고 다리 찢기 같은 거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거 안 하고 그냥 계속 누워 계실 분들만 계속 허리 이슈 가지고 오셔가지고 어, <laughs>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그런 댓글만 열심히 다는, 다시는 건데, 그런 거 이제 그만하시고 나가 할, 내가 할 수 있는 스트레칭 찾아서 제발 좀 하나씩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